호랑이띠생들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충성심이 강하며 본인이 소중하게 여긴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강한 본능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는 헌신적이며 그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도움의 손길을 먼저 내미는 편입니다. 아울러 타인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 결정을 하고 실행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갑진년 11월 호랑이띠생 여러분들의 운세가 궁금하십니까? 제가 오늘 모두 정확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제가 가르쳐 드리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꼭 주의를 하신다면 모두 최고의 11월을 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놀랄 일이 생겨서 돈줄이 확 트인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11월에는 호랑이띠생들에게 변화가 아주 많이 생길 것이고 아주 분주하게 움직여 다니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드러나게 되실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도 늘 바쁘게 움직이고 많은 이득을 얻어내는 그런 11월이 만들어질 것이고 건강적으로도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아주 좋은 11월이 되실 것입니다. 이제 각 나이별 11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6년 병인년생들입니다. 사주학적으로는 정인과 정관이라는 해석이 나오는 11월입니다. 이는 쉽게 안정과 편안함으로 이해를 시켜드리면 될 듯 합니다. 매사 모든 일에서 안정이 만들어질 것이고 늘 만족스럽고 편안함이 생겨나는 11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신의 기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쉬어야 할 때는 쉬어야 하고 활동을 해야 할 때는 활동을 해야 하는 법입니다. 쉬어야 할 때 활동을 한다면 이 사람은 피로가 누적이 되어 건강에 적신호가 오겠지요. 여러분들에게는 그러한 11월입니다. 어떠한 변화도 생겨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금전 문제로 경쟁을 하거나 변화를 준다는 것은 쉬어야 하는 여러분이 활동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모든 부분에서 다 이상이 생겨나게 되고요. 이로 인하여 다른 좋은 운까지 걷어차게 되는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 11월에는 무엇이든지 욕심을 내지 마시고 늘 들어올 만큼 그리고 써야 하는 만큼 쓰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74년 갑인년생이 되겠습니다. 11월에는 겁재와 정인이라는 사주학적인 해석이 가능한데요. 이는 안정 속에서 경쟁으로 설명을 드리면 될 듯 하네요. 지금껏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돈 문제가 있었다면 11월에는 모든 것이 해결이 잘 될 것입니다. 지금껏 여러분들이 누려보지 못하셨던 금전적인 번영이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11월이라는 점 명심을 하시면 될 듯 하네요. 혹 지금까지 돈 문제에는 걱정 없이 보내셨던 분이 계신다면 그런 분은 11월에는 절대로 변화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골치가 아파집니다. 돈 문제로 새로운 어려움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11월에는 여러분들에게 안정 속에서 변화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껏 힘드셨던 돈 문제는 모두가 풀릴 것이고 지금껏 힘든 것이 없으셨다면 새로운 어려움이 생긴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번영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이니까요. 하지만 방금 말씀을 드렸던 평안하셨던 걱정이 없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새로운 돈의 변화는 금물입니다. 새로운 투자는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은행에 그냥 두세요. 11월에는 절대 자산의 변화 없이 가만히 지켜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직업운은 아주 좋습니다. 승진운도 좋고 여러분들이 행동하시는 만큼의 성과가 돌아오는 11월이고 그러나 의외로 배우자운은 그리 좋지가 않습니다. 늘 배우자의 눈치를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변에서 여러 변동사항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하세요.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겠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숙해집니다. 다음으로 62년 임인년생들의 11월에는 여러분들에는 상관과 겁재라는 운이 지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말해서 활동력과 경쟁력입니다. 특히 재물로 인한 경쟁력이 아주 많은데 이는 여러분들의 재산을 가지고 변화를 시키려는 행위들을 많이 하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아주 좋은 형상으로서 많은 이득을 가져올 것입니다. 새로운 무엇인가 돈을 써야 할 곳이라면 절대 겁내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에 11월에 유일한 여러분들의 걱정거리는 자식 문제입니다. 다른 모든 운들은 최고입니다. 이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식에게 양보하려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의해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될 것이니 절대 자식에게 여러분들의 생각을 강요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는 자식과 여러분들의 틈을 벌려놓게 될 것이고 쉽게 치유되기 어려운 형태로 변해버릴 수도 있으니 11월에는 가능하면 자식 문제만큼 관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자식 문제는 여러분들의 배우자에게 일임을 하시고 여러분들은 무조건 빠지셔야 합니다. 괜히 좋은 운마저 이것으로 흐려질 수도 있으니 무조건 눈을 감으시고 길을 막으시는 11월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학문은 작은 것이 큰 변화를 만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자식 문제가 다른 여러분들의 큰 운마저 좌우할 수 있으니 꼭 제 말을 명심을 하세요. 이것만 해결이 된다면 11월에 모든 운들은 만사형통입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난히 여러분들 연락을 많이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여러분의 고민이 해결이 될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50년 경인년생은 사주 해석적으로 정관과 상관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분주함 속에서 안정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변화가 이루어지고 나면 금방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11월이 될 것입니다. 먼저 재물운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면 방금 말씀을 드리듯이 변화가 많은 11월이 될 것이고요. 금방 그 변화에 의해서 안정이 만들어지는 그러한 11월이 되실 것입니다. 이것은 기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셨던 재물의 증식을 말하는 것이고 큰 변화보다는 작은 변화를 말하는 그런 11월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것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절대 타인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사주에서 정재와 정관, 즉 이 정이라는 것은 배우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11월에는 한 몸같이 움직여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모든 문제가 다 그러하겠지만 특히 이 돈 문제만큼은 무조건 배우자와 상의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재물은 끝없이 상승할 것이니, 그런데 배우자의 말을 무시하게 된다면 가정운도 재물운도 아주 어려워지게 됩니다. 모든 운들을 단 하나 배우자에게 포인트를 주게 된다면 최고가 될 것이나 그렇지 않으시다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는 복을 발로 차는 그러한 형국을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11월의 운의 흐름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연세도 있으시니까 가까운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할 때 행운이 따르게 됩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심리적으로 불안전해지는 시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2024년도 11월 호랑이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